안녕하세요. 마성의 차트입니다. 네, 멤버십 영상인데요. 네, 인성정보는 제가 어저께 장중시장방이나 뭐 이런 데 힌트를 드린 건 아닌데 공부하는 그 글에 제가 답을 좀 달았어요. 오늘 확인이 되면 네, 얘는 6,000원 부근까지 올라갈 것이다. 네, 왜 그런지 좀 설명을 드리면, 자, 오늘 일단은 확인이 됐죠. 네. 자, 이걸로 보지 말고 우리 월봉으로 한번 봅시다. 네, 이렇게 얘가 지금 122선을 뚫어준 거거든요. 뚫어준 건데 얘가 사실 제가 팁을 좀 드리면 여기를 못 간 거예요. 여기 위에서 가야 되는데 계속 튼 거거든요. 3,000원 부근이라고 할게요. 3,000원. 3,000원에서 여기 122선 부근, 여기 이 부분이라고 할게요. 네, 근데 얘는요, 가야 돼요. 가야 되는데 중요한 건, 자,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. 네, 이 부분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요. 얘는 지금 뚫고 올라가려고 여기다 올려놓은 거예요. 왜 오늘 올려놨는데, 네, 갭 띄워서 일봉을 보면 이렇게 갭 띄워서, 네, 요 부분이겠죠. 요 부분. 네, 이 부분이에요. 3,000원에서 뭐 이 정도 부분. 네, 이 정도 부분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여기서 가는데요. 바로 갈 수 있느냐, 네, 아니면 여기서 조정을 주고 가느냐, 이게 문제인데, 지금 단일가 보니까 뭐 여기 3,000원, 네, 부분까지 떨어졌는데요. 네, 여기를 중심으로, 네, 여기 중심으로, 네, 이 친구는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해야 되느냐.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? 네, 최소한 요 가격을 지켜줘야 돼요. 3,200원. 네, 이 아래를 빠졌으면은, 네, 당연히 어떻게 해요? 3,200원을 돌파할 때 올라가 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인성정보는 3,200원인데요. 네, 얘는 크게 봤을 때, 우리가 크게 봤을 때, 네, 제가 드렸지만 여기 6,000원 부근까지, 네, 여기까지 이 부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중기 포지션이나 뭐 스윙으로 가져가도 되고요. 아니면, 네, 이 여기 올라가는 요 과정들 있잖아요. 요 과정들 여기서 단타를 치시는 거예요. 한 종목을 더 보겠습니다. 야스예요. 이거는 제가 힌트 많이 드렸는데요. 네, 야스요. 예, 이 친구는 힌트 많이 드렸는데, 자, 줄을 한번 쳐볼게요. 네, 이 친구가, 자, 보세요. 올리고 밀고 밀렸다가 다시 잡아줘, 쏴줬어요. 뚫어줬어요. 또 지지받다가 여기서 밀려버리죠. 네, 이 자리입니다. 네, 제가 사실 이거를 다 확대를 해서 장중시황방에 이날 있잖아요. 요날. 네, 이날이요. 제가 힌트를 좀 드렸어요. 야스 좀 보시라고. 근데 하루 이제 음봉을 눌렀다가 오늘 가졌죠. 네, 그래서 다 지워보면 다시 줄 거드릴게요. 요날입니다. 요날. 네, 이날. 뭐 22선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는데 그거는 하나만 보시는 거고, 네, 요날입니다. 요날. 네, 가격이 좀만 내릴게요. 요 가격이에요. 네, 12,450원 부분. 네, 분봉으로 확인을 해보면, 자, 3번봉으로 볼게요. 3번봉으로 12,450원. 네, 요 부분입니다. 네, 이날이죠. 제가 야스 좀 보세요 한 날이 요날인데, 이렇게 조정 주다가 하루 뺐다가 여기 보세요. 이날, 네, 제가 좀 보세요 했으면 절 믿고 이런 데서, 네, 좀 모아 가셨으면, 네, 당일 한번 주고요. 네, 다음날 갭 띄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 부분을 좀 볼게요. 이 부분 지지받은 자리, 뭐, 네, 여기 이 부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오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렇게 보시면 오늘도 계속 뭐 했어요? 올려놓고 빼고, 네, 거기다가, 네, 쳐주고 여기다 종가를 만들어 놨죠. 네, 그럼 일봉으로 다시 돌아가서 얘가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까요, 여러분들? 네, 얼마까지 올라갈까요? 네, 저는 최소한, 네, 아무리 못해도, 그쵸? 더 가든 어찌됐든 안전한 자리는 여기 고가 하셔도 돼요. 네, 근데 안전하게 15,000원에서 15,500원까지 여기서 수익을 보시면 됩니다. 네, 얘는 분명히 줍니다. 얘 뚫고 이렇게 장대양봉 만들고 끝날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여기 구간 수익이 한 20% 정도 되는데 한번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예, 얘가요, 가다가 여기 중단에서 이 중단 부분 있죠? 여기 중단 부분에서, 네, 다시 올렸다가, 네, 다시, 네, 이 바닥까지도 뺄 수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좀 고려를 하셔야 되는데, 어찌됐든 시간이 더 걸린다는 것 뿐이고요. 어찌됐든 얘는 여기까지는 분명히 줍니다. 네, 참고하셔서 공부해 보시고 매매도 해보시고 수익은 덤입니다. 네, 여러분들이 이런 실력을 가져야만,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, 네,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VIP들, 유튜브 멤버십 분들 이거 공부하려고 들으셨잖아요. 제대로 좀 배워서 개인의 정말 정확한 실력을 좀 가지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하나 더 힌트 드릴게요. 한 종목 더요. 우리 멤버십 분들 고려산업입니다. 고려산업. 네, 이 친구는요, 가야 돼요. 네, 이 친구 가야 됩니다. 네, 가야 되고요. 이 친구도 얘는 5,700원 드릴게요. 5,700원. 5,800원. 5,800원 드리겠습니다. 자, 5,800원이요. 이렇게요. 자, 차트를 펴볼게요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 보시면, 여기 이렇게 보시면 5,800원을 버티다가 네, 빠졌죠. 네, 5,800원까지는 죽어도 줄 겁니다. 네, 줄 겁니다. 네, 줄 준비를 지금 하고 있죠. 네, 치고 다시 이 122선이 이렇게 올라오려면 여기 쳐줄 수밖에 없고요. 네, 뭐 정말 예, 강하게 간다. 예, 그러면 뚫어놓고선 네. 그 이유는 대응인데요. 어찌됐든 우리가 보고 확인하고 가야 될 자리입니다. 일단 어찌됐든 얘는 5,800원까지는 100% 줄 겁니다. 네. 100%라고 하면 안 가면 어떻게 돼요? 시간이 좀 더 걸릴 뿐인데요. 어찌됐든 얘는 올리려면 네, 5,800원까지는 한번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100%라고 해서 죄송하지만 네, 아시죠? 네, 제 실력. 네, 우리 멤버십 분들 항상 감사하고요. 네, 열심히 목숨 걸고 공부하셔서 네, 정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성차트였습니다.